Kiss for you.
자, 한번 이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삼의사 묘역, 삼의사 묘역을 갈 건데요. 여기가 군데군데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 어, 삼의사 묘역이 하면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여기네요. 삼의사 묘역인데요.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백정기 의사 분들께서 묻혀 계신 묘역입니다. 어, 아, 아하, 여기가 안중근 의사가 아직 유해가, 유해 발굴을 못했잖아요. <clears throat> 아, 지금 보시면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백정기 의사 이 세 분의 묘비는 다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안중근 의사의 유해가 아직 발견을 못했잖아요. 안중근 의사의 유해가 발견이 되면 봉환되면 모셔질 자리로 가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닌 남의 나라에 아직 계시다는 게 너무 참 슬프고요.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어, 안중근 의사 유해 발굴 추진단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가 아마 제가 알기론 안중근 의사 서거 이제 백 주년인 걸 알고 있는데, 그때 이제 유해 발굴을 위해서 이제 파견을 해서 추진을 했었는데 아직까지 찾지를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서 빨리 우리나라로 오시길 기원을 하고요.
아, 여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은 꼭 오셔야 할 곳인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꼭 오십시오. 임정요인 묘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깜짝이야. 비둘, 아니, 비둘기, <laughs> 비둘기였어? 쟤네들 뭐야? 왜 이렇게 뚱뚱하죠, 비둘기들이? 얘네들 추워서 이렇게 움츠러든 것 같은데? 흰 비둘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아우, 바람 엄청 부네. 아우, 씨. 하지만 이런 추위 정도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께서 그 힘든 희생 정신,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그 고통에 비하면 이 날씨, 이 추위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임정요인 묘역이 어디지? 산책로로 쭉 따라서 가면 나오기 때문에 임정요인의 묘. 지금 제가 갔던 곳들이 이제 백범 김구 선생님의 묘, 그 옆에 뭐 의열사, 삼의사, 여기는 임정요인의 묘, 이곳들이 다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그 중간중간 산책로로 쭉 이동해서 오면 이렇게 다 참배를 드릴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 여기군요. 어, 임정 요인의 묘는 세 분이 계신데요. 우리 임시정부 요인으로서 활약하신 이동녕, 조성환, 차리석 선생님들의 묘입니다. 임시정부를 위해서 힘쓰신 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효창공원을 쭉 둘러봤는데요. 백범기념관, 백범 김구 선생님의 묘도 볼 수 있고요. 의열사, 독립운동을 위해 투쟁하신, 희생하신 분들을, 그리고 삼의사, 임시정부를 위해서 힘써주신 분들, 이분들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좀 늦게 온 것에 대해서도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 정도로 마음을 좀 경건하게 잡게 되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오셔서 우리 역사에 대한 공부도 좀 하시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이분들의 희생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런 곳이 어디 뭐 얘기는 들어봤겠지만 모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 비록 날씨가 많이 추웠지만 이 추운 고통보다 얼마나 더 힘드셨겠습니까, 그분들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사와 의사의 차이점을 혹시 아시는 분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열사라고 하면 어떤 맨몸으로 저항을 하면서 자신의 어떤 그런 지조를 보여준 사람을 열사라고요. 어떤 의사라고 하면 무기를 가지고 무력을, 무력으로 저항을 하면서 의롭게 죽으신 분들을 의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오셔야 할 곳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좀 되게 뭔가 느낌이 아주 교육적인 부분도 있었고요. 상당히 뿌듯한 일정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